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 현재 미국 주식시장 역사에서 중요한 바닥 시점 천구백삼십이 년과 천구백칠십삼 년, 이천삼 년 그리고 이천구 년 네 차례가 있었는데 각각의 사례를 보면서 현재 가짜 랠리가 얼마나 나왔는지, 아, 주식시장 자체가 어땠는지 관련 이야기와 그리고 장기 투자에 대한 이야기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첫 번째로 보면 천구백삼십이 년 대공황의 시작을 알린 주식시장 붕괴는 천구백삼십이 년 칠월 바닥을 치기 전까지 십 퍼센트 이상 가짜 랠리가 여섯 차례나 있었습니다. 이 빨간색 지점에서 이 녹색으로 표시한 지점을 둘 사이를 상승률로 퍼센트를 표시를 하면, 아, 첫 번째가 사십팔 퍼센트, 두 번째 십오 퍼센트, 세 번째 이십삼 퍼센트, 네 번째가 이십팔 퍼센트, 다섯 번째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여섯 번째 이십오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줬다. 아, 주가가 계속적으로만 빠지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이런 랠리들을 보여주면서 아, 하락이 계속적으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지금 현재 대공황 사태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운 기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현재는 이런 수준까지는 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 이미 나스닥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빠졌던 적이 있었고, 지금 현재 마이너스 이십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빠져있는 상황에서 더 추가적으로 빠지기에는 어렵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래도 이런 상황, 이런 그림들 이천, 아, 천구백이십구 년에서 천구백삼십이 년의 주가 흐름, 천구백칠십삼 년에서 천구백칠십사 년의 주가 흐름, 그리고 이천 년에서 이천삼 년, 이천칠 년에서 이천구 년의 주가 흐름을 보면서 좀 변동성에 관련해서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리스크 관리도 현금 비중을 가져가면서 해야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좀 이제 현금 비중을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다시 늘릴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차츰차츰 늘려가고 있는 상황이고, 어, 현재 제가 알고 있기로는 대부분의 투자자분들 현금 비중이 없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좀 덜 벌더라도 현금 비중을 좀 가져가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현재 장기 투자를 할 때 우리가 생각하는 장투길, 편하, 편안하게 계속적으로 우상향해주는 길을 생각하고 있지만 실제로 장투하는 길은 굉장히 멀고 험난합니다. 물론 장기 투자를 하면서 목적지에 도달하고 계속적으로 버텨나갔을 때 좋은 수익률을 미국 주식이 줄 수는 있지만 중간중간 이렇게 아, 살짝 파인 구간 아니면 굉장히 움푹 파인 구간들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금 비중을 가져가면서 항상 투자를 해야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지금 현재 에스앤피 오백과 이 나스닥 지수의 아, 장기 차트를 보면 최대로 뽑았을 때 계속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 그리고 최근 십 년 내에 가장 많이 상승했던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십 년보다 앞으로의 이십 년이 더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앞서서 보여드렸던 차트가 에스앤피 오백의 최대 기준으로 했을 때 차트이고요. 아, 지금 현재 보시는 차트가 나스닥 종합지수 최대로 했을 때의 차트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앞서서 얘기 드렸듯이 천구백칠십삼 년, 칠십사 년 하락기에도 십육 퍼센트 반등, 십삼 퍼센트 반등, 십오 퍼센트 세 번의 이런 세 차례의 반등을 보여주면서 주식시장이 하락이 나왔다. 그리고 이천 년과 이천삼 년 이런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등 이런 하락들이 나오면서, 어, 주식시장이 천천히 하락했다는 데서, 어, 계속적으로 주식시장이 오르기에는 현재 대외적인 리스크들, 어, 지금 인플레이션 관련해서 아직은, 어, 불안한 요소들이 계속적으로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현재 양적 긴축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앞으로 양적 긴축 더 빠르게 더 강하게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고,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십구 년 당시에 대략적으로 일 년 팔 개월 정도의 시간 동안 양적 긴축을 하며 연준의 총 자산 규모가 대략적으로 십오 퍼센트 정도 하, 하락을 하였는데, 어, 지금 현재 앞으로는 더 빠르고 더 강하게 그리고 짧은 기간 내에 양적 긴축을 시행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다행인 점, 그래도 어느 정도 양적 긴축 이미 한번, 어, 지금 양적 긴축을 시행함으로 인해서 주가의 큰 하락을 이천십팔 년에 겪었기 때문에, 어, 연준이 이것을 컨트롤할 줄 아는 상태에서 지금 들어갔다라는 점, 그리고 주식시장이 이미 충분히 선반영을 어느 정도 했다라는 데서 약간의 현금 비중만 가져가고 나머지는 대부분 buy and hold를 해놓고 있으면 되지 않을까. 지금 현재 주식으로의 자금들도 슬슬 들어오고 있고 현재 내부자들의 매수 시그널도 나오고 있으며, 특히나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도, 어, 개미들이 많이 사고 있는, 미국 개인들이 많이 사고 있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주식 분할 이슈도 있고 해서, 어, 계속적으로 홀드를 하는 게 맞다. 하지만 현금 비중을 가지고 가는 게, 아, 좀 더 안전한 투자, 그리고 이런 하락기도 중간중간 반등 랠리가 나왔다라는 데서, 아, 리스크 관리는 꼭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이제 주식 분할 테마 관련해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제 알려드렸었는데 주식 분할 일정도 참고로 봐주시면서 구글과 테슬라에 관심 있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미주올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 올해만 보더라도 다섯 번의 반등 랠리, 강한 반등은 아니었으나 그래도 반등 랠리가 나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단탄한 스윙 트레이딩으로 이번, 이번 달, 다음 달에는 지금 현재 뭐 TQQQ, SQQQ 좀 이제 어, 지금 스윙 트레이딩을 계속적으로 진행해 볼 생각이고, 관련해서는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 테크팬을 통해서 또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